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 시장에서 열심히 기회를 찾고 있는 덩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역사적인 최고가에 근접하고 있는 지역이 있어요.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다들 서울, 뭐 서울에서도 강남 삼 구를 떠올리시겠, 떠올리시겠지만 어, 서울이 아닌 지역에도 속속 그런 지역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의외의 지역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지역에서도 일부 단지만이 먼저 어, 최고가에 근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호가는 최고가보다 훌쩍 넘어선 상황이죠. 그렇다면 그 지역은 왜 최고가에 이렇게 근접하고 있는지, 이렇게 하락이 컸던 시장에서도 어떻게 가장 빨리 최고가에 다시 근접하고 있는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지역이 바로 오늘 설명해 드릴 지역이 되겠습니다. 음, 강남, 서울이 아니고 그 다음에 분당이나 과천, 뭐 판교, 뭐 이런 그 누구나 다 좋아하는 훌륭한 입지의 지역이 아니라서 조금 놀라셨나요? 음, 이 지역은 안산 단원구의 고잔동의 모습입니다. 이 지역이 왜 최고점에 근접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음, 왜 또 일부 지, 단지에서만 그렇게 어, 최고가에 근접하는 단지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래 고잔동의 대장 아파트라고 한다면 중앙역 북단에 있는, 북쪽에 있는 힐스테이트 중앙 어, 앞 단지라든지 안산 센트럴 푸르지오를 어, 대장 아파트로 꼽는데 어떤가요? 음, 가격이 쭉 하락했다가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보였지만 뭐 지지부진한 모습이라는 걸 알 수 있죠. 힐스테이트 중앙도 마찬가지로 다시 약간 꼬꾸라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앙역 부근의 어, 단지, 대장 아파트들의 모습인데요. 음, 여기는 현재 이 지역은 신안산선이라는 큰 호재가 있고, 중앙역은 이미 뭐 사 호선과 수인분당선이 지나가고 있고, 앞으로 신안산선이 들어오게 돼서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그 앞에 상권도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이곳이 대장 아파트의 지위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락기를 거친 이후에 어, 상승을 하고는 있지만, 상승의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아직 최고점에 근접하지는 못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하단에 보면 안산 레이크타운 푸르지오 단지입니다. 음, 어떤가요? 앞서 살펴본 대장 아파트와는 그래프가 약간 다르죠. 최고가가 이, 이, 어, 여기에서 어, 나타났었는데 하락폭도 뭐 그렇게 크지 않고 다시 상승을 쭉 이어나가고 있고 이제 구억을 회복한 모습을 보이고 있, 있습니다. 그 옆에 푸르지오 일 차, 고잔 일 차 푸르지오 단지를 볼까요? 최고점에 근접해 가고 있는 모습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이 두 단지, 요, 그 옆에 양지마을 아파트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최고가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 그러면 반대편의 호수공원 아파트를 보면 음, 여기는 아까 본 세 단지하고는 약간 분위기가 다르죠. 앞서 살펴본 중앙역의 단지와 어쩌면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 세 단지 위에 북쪽에 있는 단지를 한번 볼까요? 그린빌 칠 단지도 어, 상승을 하지 못하고 보합권에 있는 모습, 이쪽에 있는 단지도 눌러보면 마찬가지로 어, 보합권에 있는 모습을 띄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이 아래쪽에 세 단지, 안산 레이크타운 푸르지오와 푸르지오 일 차, 양지마을 아파트와 다른 단지들은 무슨 차이점이 있는 것일까요? 이번에는 아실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실 페이지에 똑같은 지역을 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여기서 보시면 음, 학원가가, 학원가가 이 세 단지 앞에 펼쳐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 이 세 단지는 어, 학군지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죠. 음, 여기서 아실이 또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학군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는 것인데요. 어, 학군에서 아까 어, 안산시 단원구를 한번 살펴보면 어, 중학교, 중학교 학군이 요즘에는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양지중학교가 학업 성취도 순으로 보나 진학률 순으로 보나 일 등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지중학교는 어디에 있나요? 보면 양지중학교는 아까 그 세 단지의 하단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어, 이 세 단지는 신안산선의 역세권이 되면서 동시에 학군지, 학원가와 좋은 학교를 끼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 중이고 최고가에 근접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학군지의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또 무엇이죠? 학군지가 여기가 확실한지를 살펴보려면 어, 전세 물량이 특히 더 어, 인기가 많다라는 거죠. 학군지의 특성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 세 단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이버 부동산의 모습인데 단지 정보를 클릭하고 어, 평형별 보, 어, 매물을 한 번씩 보시면 어, 전세 매물이 어, 백십 제곱미터에 하나, 백십이 하나 외에는 큰 평수에는 조금 있, 있, 있는 모습이지만 전세 매물이 전체적으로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단지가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전세 매물이 이렇게 없는 것이죠. 그 옆에 아까 안산 레이크타운 푸르지오를 보시, 보신다 하더라도 전세 매물이 어떤가요? 이렇게 전세 매물이 별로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천오백 세대가 넘는 단지임에도 이렇게 전세 매물이 별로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외 마지막으로 양지마을을 한번 볼까요? 여기는 작은 평수의 전세는 조금 있습니다만 어, 삼십 평대 전세 매물, 삼십 평 이상에서의 전세 매물은 이렇게 부족하다는, 별로 나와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역사적 최고점에 근접하고 있는 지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렇듯 어, 교통 호재도 중요하지만 그 교통 호재 속에서도 또 하나의 큰 위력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학군지라는 것을 어, 한번 살펴보면서 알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참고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투자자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이어나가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